예전에는 통돌이 세탁기 쓰고 빨래는 건조대에 말리는 게 국룰이었죠. 근데 요즘은 공간도 아끼고 전기세까지 절약하는 세탁 건조기가 필수 가전이 된 것 같은데요. 그만큼 한번 써보면 너무 편리해서 이제 없던 시절로는 못 돌아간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근데 막상 사려고 알아보면 제품군도 다양하고 설치 방식부터 용량은 몇 리터가 적절한지 헷갈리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세탁 건조기 구매 가이드와 이천이십오 년 기준 가장 많이 판매되고 구매 후기가 좋은 제품 딱 세 개만 골라서 추천해 드릴게요. 우선 설치 방식을 알아야 하는데요. 크게 원바디형, 분리형, 일체형으로 나뉩니다. 원바디형은 세탁기랑 건조기가 딱 붙어서 하나처럼 되어 있는 제품인데요. 한 줄로 세워서 공간을 덜 차지하고 중앙에 있는 패널 하나로 조작도 한 번에 할 수 있어서 키가 작으신 분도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분리형은 세탁기와 건조기를 따로 놓는 방식인데요. 옆에 나란히 두거나 위아래로 쌓거나 집 구조나 공간에 맞춰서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일체형은 세탁기와 건조기가 하나로 합쳐진 제품입니다. 빨래를 한 번에 넣으면 세탁이 끝나자마자 자동으로 건조까지 바로 진행되는데요. 중간에 세탁물을 꺼내서 다시 넣을 필요가 없어 굉장히 편리합니다. 가격대가 가장 비싸지만 공간 효율은 한 대 공간만 있으면 되니까 제일 좋습니다. 세탁 건조기 구매 전 꼭 알아야 할 두 번째는 용량입니다. 용량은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는데요. 빨래양이 일, 이인 가구라면 십에서 십사 킬로그램 용량으로도 충분합니다. 만약 삼, 사인 가구라면 십오에서 이십 킬로그램 이상의 용량, 그리고 사 인 이상 가족이라면 이십 킬로그램 이상 넉넉한 대용량이 좋은데요. 만약 빨래양이 많다 싶으시면 여기서 한 단계 더 큰 용량으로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세탁 건조 기능이 워낙 잘 나와서 이불 빨래도 집에서 많이 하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이십 킬로그램 이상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제 이천이십오 년 기준 실제 판매량을 바탕으로 추천 모델 딱 세 개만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삼성 비스포크 그랑데 에이아이 원바디 탑핏입니다. 이 제품은 세탁기와 건조기가 붙어있는 원바디형인데요. 세탁 이십사 킬로그램, 건조 이십 킬로그램의 넉넉한 용량이라 일주일치 빨래를 몰아서 해도 충분합니다. 가장 좋은 건 이 에이아이 맞춤 세탁 건조 기능인데요. 빨랫감의 양이나 때, 소재까지 알아서 파악해서 세탁부터 건조까지 자동으로 척척 돌려줍니다. 원바디형이라 가운데 컨트롤러로 한 번에 조작할 수 있어 여성분들이나 체구가 작으신 분들이 쓸 때도 불편함이 전혀 없고요. 게다가 무세제 통세척 기능이 있는데 이게 정말 좋습니다. 칠십 도 고온수로 세탁조를 알아서 청소해주는 기능이라 따로 세탁세제 넣고 돌려줄 필요가 없고요. 에너지 소비효율도 일 등급이라 전기세 부담도 덜합니다. 가격은 현재 백구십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엘지 트롬 오브제 컬렉션 워시타워입니다. 이 제품도 원바디 제품인데요. 용량은 세탁 이십사 킬로그램, 건조기 이십 킬로그램입니다. 대가족 빨래는 물론이고 이불이나 겨울옷도 넉넉하게 가능한데요. 역시 에이아이 세탁 건조 기능이 있어 의류마다 맞춤 세탁, 건조해서 옷감 손상을 최소화합니다. 고온의 스팀으로 옷에 있는 미세먼지, 세균 등을 제거해주는 스팀 살균, 알러지 케어 기능도 있어서 위생이 중요한 아기나 알러지 환자 가정에 유용합니다. 엘지 싱큐 앱과 연동해서 원격 제어, 실시간 상태 확인, 알림 수신 등 다양한 기능을 쉽게 활용할 수 있고요. 이 제품도 에너지 소비효율 일 등급에 가격은 이백칠십만 원대에 구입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엘지 트롬 세탁 건조기입니다. 이 제품은 분리형 제품으로 세탁기, 건조기 각각 십구 킬로그램 용량인데요.
두 개 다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의 듀얼 인버터 디디 모터로 소음과 진동이 적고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이 제품 역시 엘지 싱큐 앱과 연동해서 세탁 및 건조 과정을 모니터링할 수 있고 알림 기능까지 제공합니다. 건조기 콘덴서 자동 세척, 그리고 살균 건조 기능도 있어서 자동 청소 시스템으로 먼지와 오염 누적을 방지해줍니다. 백칠십만 원대의 가격대로 가성비가 훌륭한 제품입니다. 정리하자면 세탁기 관리 부담을 줄이면서 가격도 적당한 실속형 제품을 찾으신다면 첫 번째 삼성 비스포크 그랑데 에이아이 원바디 제품을, 세탁물 손상, 의류별 맞춤 관리가 중요한 분들 혹은 아이가 있거나 호흡기 질환에 민감하신 분들이라면 두 번째 엘지 트롬 오브제 컬렉션 워시타워 제품을, 세탁기와 건조기를 각각 관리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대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마지막 엘지 트롬 세탁 건조기 세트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추천드린 제품들을 십 퍼센트 더 싸게 구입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으뜸 효율 가전 환급 제도입니다. 에너지 소비효율 일 등급 제품을 구매한 소비자에게 십 퍼센트 환급해주는 정부 지원 사업인데요. 칠월 사일 이후로 구매한 전자제품에 한하고 환급 신청 기간은 팔월부터 시작하는데 선착순이라 빠르게 신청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추천드린 세 가지 제품 모두 에너지 소비율 일 등급이고요. 최저가 할인 정보는 이쪽 영상 하단의 제품 보기 버튼이나 설명란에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 확인이 가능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린 세탁건조기 구매 가이드와 본인 라이프 스타일에 딱 맞는 제품으로 고르시면 절대 후회 없으실 겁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제품 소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